이 계단 밑을 이용해서 책상을 이렇게 간이 책상을 이렇게 놨고, 위에는 철판 책꽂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계단은 전번에도 소개했지만 이렇게 올라가죠. 올라가서 계단 밑에 시스템이 있고, 그 계단 밑에 이것도 이제 페인트 칠로 마감한 상태고요. 마루는 이게 온돌마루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, 조명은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붙였는데 또 밑에에다가도 조명을 새로 시설할 예정입니다. 2층으로 이제 망사로 이렇게 했고, 2층은 다락층이겠죠? 다락층이 올라가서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